마태복음 7장 15절로부터 20절까지 말씀 보겠습니다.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부터 20절까지입니다. 우리 큰 소리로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아멘. 오늘 마태복음 7장 15절에서 20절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열매로 나무를 안다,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히브리서 11장 6절에 보면 믿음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없나니, 하나님을 기쁘게 할 수 있는 믿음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과 그를 찾는 자에게 상 주는 걸 믿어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오늘도 믿음으로 주님 앞에 나왔다면 이곳에 살아계신 하나님이 임재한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살아있다는 것은 증언과 성취함이 있습니다. 아무 증거가 없고 증언이 없다면 살아있는 자가 아니라 죽은 자입니다. 지렁이도 살아있으면 꿈틀대고 그 지나간 흔적이 있거든요. 이와 같이 하나님이 살아있다는 것은 하나님의 그 증언과 성취함이 있다는 것을 말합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다고 그랬습니다. 그래 히브리서 4장 12절에도 하나님의 말씀은 좌우의 날선 어떤 것보다도 예리하여 우리의 영과 혼과 관절과 골수를 쪼개며 우리의 마음과 생각과 뜻을 감찰하시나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영혼을 살리고 우리의 그 뼈 마디마디가 골수까지도 치료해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마음까지도 위로해 주시고 평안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 말씀이 살아있고 저와 여러분이 그 살아있는 하나님, 살아있는 그 말씀을 우리가 믿는다면 우리 신앙 자체가 그 증언과 성취함이 당연히 따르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 우리가 날마다 표월에 정말 기도가 살아있고 말씀이 살아있는 교회가 되자는 것은 뭐냐면 말씀을 붙잡고 표적과 증언을 가자는 거예요. 기도가 살아있다는 건 기도하여 응답받자는 것을 말합니다. 아무리 기도해도 응답이 없다는 것은 허공에 치는 기도죠. 오늘도 살아계신 하나님 반드시 저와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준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 우리의 증험이 성취함이 있어야 됩니다. 그 증험과 성취함, 또 정말 하나님의 그 은혜를 정말 우리가 감사함으로 갚는 것, 이것이 빛의 열매라고 말하는 거죠. 그래 바울이 주님의 은혜를 크게 받습니다. 예수를 핍박하고 예수를 믿는 자들을 잡아다 옥에 갇히고 죽이는 데 앞장섰던 그가 다메섹에서 주님을 만나고 회심합니다. 그리고 나 같은 죄인이 주의 은혜 받은 거에 너무 감사해서 하나님의 은혜 복음 증거하는데 내 생명도 아끼지 않겠다고 복음 전할 때 얼마나 많은 핍박받습니까? 고난도 받지요. 40에 하나 감한매를 5번 맞고 3번 태창에 찔리고 깊은 옥에도 갇히고 또 추위와 금지림과 또 정말 그 강도의 위험과 많은 어려움을 당합니다. 그런 가운데서도 바울이 담대할 수 있는 것은 자기 안에서 예수님의 흔적이 있다는 겁니다. 정말 자기를 통해서 병든 자가 일어나고 안진뱅이가 일어나고 손수건을 던질 때 악귀가 떠나가는 흔적을 보면서 나를 더 이상 괴롭히지 마라. 내 몸에는 예수의 흔적이 있다. 주님이 나와 함께 계신 흔적이 있다는 거예요. 이런 흔적이 곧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열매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없다면 과연 내가 살아있는 믿음을 가졌는가? 살아있다면 반드시 증언이 있습니다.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땅을 적시고 그냥 올라간 적이 없다 그러잖아요. 아무리 정말 그 메마른 땅이라도 하늘에서 비가 내리면 땅을 적시고 그 땅에서 채소가 나오고 그 열매가 나옵니다. 그때 그 땅에서 먹을 수 있는 채소가 나오면 복이 있을 것이고 엉겅퀴가 나면 하나님이 태워버린다고 말씀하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있다면 반드시 신앙의 열매가 맺혀지게 된다는 겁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에도 예수께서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그랬습니다. 그러므로 가지에서 많은 열매가 맺기를 원한다는 겁니다. 포도나무가 뿌리에서 줄기에서 나는 것이 아니라 가지에서 나죠. 그런데 주님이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랬으니 우리를 통해서 열매 맺기를 원하시고 있다는 겁니다. 열매 맺되 많은 열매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그 가지에 붙어 있으면 절로 많이 맺을 것이고 가지에서 떨어져 나가면 그 가지는 말라 비틀어 마지막에는 불사름이 있으리라 그랬습니다. 만약에 저와 여러분이 예수의 포도나무 안에 붙어 있다면 포도 열매가 맺는 게 당연하다는 겁니다. 그래서 포도에서 포도나무가 열매가 맺히고 무화과나무에서 무화과가 열리는 것처럼 어떻게 엉겅퀴에서 포도가 나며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나무가 열릴 수 있겠느냐. 그 열매를 보면 나무를 알 수 있다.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열매를 보면 야, 그 열매가 어디에 붙어 있었던가? 예수에 붙어 있었느냐 아니면 세상에 붙어 있었느냐, 열매 보면 안다는 겁니다. 좋은 나무에서 좋은 열매가 맺히고 못된 나무에서 못된 열매가 맺히리라. 우리 좋은 열매 맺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 예수께서 참빛으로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예수를 믿는 자는 내 안에 참빛을 모신 자입니다. 그래 빛을 갖고 있는 자들은 말 아래다가 등불을 말 아래다가 감추지 말고 등경에 둬서 많은 사람의 빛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너의 옳은 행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라. 이런 것들 모두가 정말 저와 여러분을 통해서 말이나 행위나 이런 것들을 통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린다면 이게 바로 신앙의 열매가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안에서 좋은 열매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예수에 속했느냐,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에 속했는가를 우리는 분별해야 됩니다. 그래 로마서 12장에도 그 2절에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하나님의 기뻐하심이 무엇인지 선하심이 온전하심이 무엇인지 분별하라 그랬어요. 하나님에 속해라는 겁니다. 세상에 속하지 말라는 거예요. 이 세대를 본받지 말라는 겁니다. 이 세대는요 점점 점점 악해갑니다. 요한 3서에도 보면요 11절에 너희는 악을 본받지 말고 선을 본받아라. 악을 본받는 자는 하나님과 무관한 자요, 정말 선을 본받으려고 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에 속한 자다 그랬어요. 우리가 인생 살면서요 좋은 길은 나쁜 길은 열 거리라면 좋은 길은 한 길입니다. 한 길을 쫓아가야 되거든요. 자녀들 키우다 보면은 나쁜 데 가지 말라, 좋은 친구 사귀라 별 얘기 많지 않습니까? 그 나쁜 길로 가는 거는 수없이 많지만 좋은 길로 가는 건 하나예요. 우리는 좁은 문, 그래서 이 우리 진리를 쫓아가는 게 딱 그 길이기 때문에 좁은 문이라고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멸망의 문은 넓지만은 생명의 문은 좁다. 우린 좁은 문으로 간다. 오직 진리의 말씀으로 예수 안에만 들어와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 안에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 주님께서도 마지막 때 세상 사람들이 정말 모기를 폐하는 어떤 자들의 습관을 쫓지 말고 너희는 모이게 힘쓰기 바란다라고 말합니다. 모이게 힘쓰는 자가 하나님에 속한 자요, 모기를 패하는 자들이 세상에 속한 자들입니다. 또 세상에 속한 자들은 세상의 말을 듣고 세상의 말을 합니다. 하나님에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을 하게 돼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정말 누구의 말을 듣고 누구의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진리의 영과 미혹의 영을 분별한다고 요한일서 4장 4절부터 말씀하거든요. 과연 저와 여러분이 누구의 말을 듣고 누구의 말을 나오느냐, 내 안에서 어떤 말이 나오느냐, 그 말을 들어보면 아, 이 사람이 믿음이 있는가, 이 사람이 정말 믿는다 입은 입술로 말하지만 과연 하나님을 사랑하는가, 믿음이 있는가, 뭘로 하느냐, 그 말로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이 말이 저와 여러분의 믿음의 열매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자, 한번 보세요. 마태복음 12장 34절. 마태복음 12장 34절.
자, 시작.
독사의 자식들아, 너희는 악하니 어떻게 선한 말을 할 수 있느냐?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라. 선한 사람은 그 쌓은 선에서 선한 것을 내고 악한 사람은 그 쌓은 악에서 악한 것을 내느니라. 내가 너에게 이르노니 사람이 무슨 무익한 말을 하든지 심판날에 이에 대하여 신문을 받으리니 내 말로 의롭다함을 받고 내 말로 정죄함을 받으리라.
예, 안에 있는 것이 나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안에 있는 그 말로 의롭다함을 받을 것이고 그 내 말로 정죄를 받으리라, 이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을 하는 거예요. 세상에 속한 사람은 세상의 말을 듣고 세상의 말을 하게 돼 있어요. 내가 예수 안에 있다 할지라도 그 사람이 실질적으로 가지에서 떨어져 나갔는지 그 예수 안에 붙어 있는지 뭘로 아느냐? 내 말로 안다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아무리 외식하고 우리가 가리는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는 다 드러나게 돼 있습니다. 그래 이리가 그 양의 탈을 쓸지라도 그 말과 행위를 통해서 그 열매로 안다는 거거든요. 아무리 정말 그 양의 탈을 쓸지라도 마지막 때 그 열매 보면 다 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 마태복음 10장에 보면 26절에 감춘 것들이 드러나지 않는 것이 없고 숨긴 것이 알려지지 아니할 것이 없느니라. 다 전지하신 하나님 앞에 드러난 것. 진실로 우리 예수 안에 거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예수의 열매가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 바울은 정말 얼마나 힘썼는지 몰라요. 저와 여러분도 마찬가지로 예수 믿고 주님 안에서 그 열매를 맺히기를 원하는데, 그런데 육신이 연약해서 자꾸만 세상에 가서 모이기에 힘쓰지 못하고 정말 우리가 세상의 말을 듣고 세상의 말을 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또 깜짝 놀라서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오고 주님 앞에 돌아오죠. 내 자신을 발견하지 못하면 계속 그 길로 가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디에 있는가를 우리가 빨리 판단해야 돼요. 내가 예수 안에 있는가, 내가 정말 세상에 있는가, 빨리 판단해서 정말 예수 안에 돌아와야 예수의 열매가 맺을 수 있는 거예요. 바울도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쫓고 하나님을 따르기를 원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육신이 연약하여 날마다 내가 죄 속으로 내가 빨려가는구나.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그랬어요. 저와 여러분도 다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쫓기를 원할 때가 많습니다. 아니, 그렇고 살고 싶어요. 정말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의지하고 살고 싶은데 육신이 연약해요. 자꾸만 세상에 끌려갑니다. 바울같이 정말 훌륭했던 믿음의 선배도 그렇거든요. 마음으로는 온이로되 마음은 오직 하나님의 법을 쫓기를 원하나 육신은 자꾸만 나를 죄 속으로 끌고 가는구나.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죄 속에서 건져내랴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바울의 신앙은 다른 것이 아니라 자기를 자꾸만 돌아보는 거예요.
순간순간 내가 세상으로 갔을 때 다시 하나님 앞에 돌아오고, 순간순간 또 세상으로 가면 다시 정말 하나님 앞에 돌아온 자기 자신을 돌아보는 겁니다. 그래 바울의 신앙생활은 다른 게 아니라 내가 정말 그 향방 없이 달려가지 아니하노라. 내가 많은 사람을 복음을 전하고 많은 사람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했다가 내가 버림을 받을까 하노니 내가 내 몸을 쳐서라도 복종시켜 하나님 앞에 내가 나아간다 그랬어요. 바울의 신앙은 바로 그래요. 똑같이 우리가 연약해서 육체로 갑니다. 세상으로 갑니다. 그러면 자기를 깨닫고 다시 주님 앞에 돌아오고, 다시 세상으로 가면 다시 주님 앞에 돌아와서 어떻게든지 자기 몸을 쳐서라도 복종시켜서 주 안에서 거하여 주님의 열매 맺으려고 했던 건 저와 여러분 똑같이 연약한 육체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바울의 신앙은 뭐냐? 자기를 쳐서라도 어떻게든지 자기를 발견하여 정말 자기가 세상으로 가면 빨리 깨달아 주님 앞에 돌아왔다는 그 차이입니다. 우리도 자기 자신을 발견하고 날마다 주께로 돌아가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 바울의 신앙을 통해서 정말 날마다 주님 앞에, 그래 우리가 내 신앙이 올바른지 아니면은 지금 잘못 가는지를 어떻게 하느냐. 남을 볼 필요는 없어요. 내 자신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옳은 신앙은요, 남을 보라는 게 아니라 나를 보라는 거예요. 나를. 그래 마태복음 7장에도 그러잖아요. 너희는 남을 비판하거나 판단하거나 헤아리지 말아라. 헤아림으로 네가 헤아림을 받고 비판하면 네가 비판을 받을 것이다 하면서 네가 남을 비판하기 전에 먼저 너 눈에 있는 들보를 봐라. 남에 있는 눈에 티를 보지 말고 내 눈에 있는 들보를 보라는 거예요. 우리 자신을 돌아보라는 겁니다. 남 볼 필요가 없이 누굴 보라고요? 내 자신을 돌아봐라. 우린 신앙생활은요, 나를 보자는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왜 예수 믿습니까? 믿음이 결국 영혼의 구원받기 위함인데, 내 영혼 구원받기 위함인데 저 영혼 저 영혼 저 영혼 얘기할 필요가 없어요. 내 영혼 구원받기 위하여 나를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 손자병법에도요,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이라. 남을 알고 나를 알면은 백전 싸워서 100번 이긴다는 거예요. 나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세상에서도 어떤 사람이 직장 생활하다가 사업해야지, 그래 사업을 하려고 합니다. 그런데 야, 저거 하니까 잘 돼, 까베기 까니까 잘 돼, 저거 장사하니까 잘 돼. 남 장사 잘 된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라 나를 알아야 돼. 내가 재능이 있는가, 내가 그거 할 만큼 자본이 있는가, 내가 그거 할 열정이 있는가, 뭐가 나를 돌아봐야죠. 나는 안 보고 저거 하면 잘 돼, 저거 하면 잘 되니까 남 한다고 잘 된다고 뛰어들어서는 실패할 이유가 70%가 실패해요. 그래 요즘 자영업자 시작했다가 10명이 하면 7명, 8명이 실패한대잖아요. 왜? 자기를 돌아보지 않으니까.
자기의 자본금부터 시작해서 정말 내가 열정인가 재능이 있는가 다 봐야 되거든요. 나를 먼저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성경도 마찬가지예요. 누가복음 14장에 그 말이에요. 28절에 어떤 말이냐면 너희가 망대를 세우려고 할 때 먼저 예산을 하지 않겠느냐. 그래 시작했다가 준공을 끝내지 못한다면 많은 사람 앞에 조롱거리가 되지 않겠느냐. 또 임금이 다른 임금과 싸우러 갈 때 내가 1만을 가지고 2만의 병사를 가지고 싸운다면 내 1만 가지고 이길지 못할 것 같으면 빨리 가서 화친을 해서 전쟁에서 먼저 화해하는 것이 낫지 않겠느냐. 나를 알아라고 누가복음 14장 28절에도 얘기하거든요. 그런데 우리 신앙생활하는데 나를 몰라. 신앙생활하는데 지금 우리를 몰라. 내 자신을 모르니까 어떤 열매가 있느냐. 내가 지금 예수 안에 있다라고 착각하고 있거든요. 떨어져 나간 가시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떨어져 나간 가지들이 있는데 자기는 끝까지 안에 붙어 있는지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 성경을 주신 목적은 뭐냐? 남을 비치라고 준 것이 아니라 누구? 나를 비치라고 준 거예요. 이 말씀으로 아, 내가 거룩한가, 이 말씀으로 내가 정말 신실하게 신앙생활하는가, 이 말씀을 따라서 내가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신앙생활하는가, 나를 비치라고 준 겁니다. 그래 야고보서 1장 21절에도 보통 말하면 이 말씀이 거울이 돼서 이 말씀을 내 심령에 비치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야고보서 1장 21절부터 봅니다. 자, 시작.
그러므로 모든 더러운 것과 넘치는 악을 내버리고 너희 영혼을 능히 구원할 바 마음에 심어진 말씀을 온유함으로 받으라. 너희는 말씀을 행하는 자가 되고 듣기만 하여 자신을 속이는 자가 되지 말라. 누구든지 말씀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는 거울로 자기의 생긴 얼굴을 보는 사람과 같아서 제 자신을 보고 가서 그 모습이 어떠했는지를 곧 잊어버리거니와 자유롭게 하는 온전한 율법을 들여다보고 있는 자는 듣고 잊어버리는 자가 아니요 실천하는 자니 이 사람은 그 행하는 일에 복을 받으리라.
예, 말씀이 거울이 돼서 자기를 비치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여러분 화장할 때 거울을 다 비치고 연지 꽃지 다 찍습니다. 그냥 얼마나 그냥 눈썹도 얼마나 시간이 걸려. 그런데 그걸 가지고 자기를 비춰야 되는데 남을 비치라고 준 게 아니거든요. 근데 못된 나무는 그 거울로 남을 비친다는 거예요. 햇빛이 창 쬐는 걸로 착 하고 눈이 바짝바짝 하고 눈 부시게 만들거든요. 해봤죠? <laughs> 아주 거울 가지고 자기를 비치라는 것이지 남을 비치는 게 아니거든요. 말씀도 나를 보라는 거예요.
나를 다듬고 내 신앙이 지금 바로 가는가, 내 신앙이 좀 올바르게 가는가, 정말 그것을 보고 정말 우리가 다듬고 순종하고 행하면 복이 있도다. 정말 복받는 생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 나를 보라는 것이지 남을 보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남을 비판하고 정죄할 필요가 없어요. 내 들보를 보시고 나를 다듬을 때 좋은 열매, 아름다운 열매, 신앙의 작품들 나오는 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정말 그래서 날마다 우리한테 좋은 열매가 나와야 돼. 그래서 성경도 내 믿음이 있는가 내가 스스로 시험하고 확증해봐라. 예수가 너희 안에 있는 것을 스스로 알지 못하면 넌 버리운 자라 하고 고린도후서 13장 5절에 얘기하잖아요. 내가 믿음이 있는가, 우리 믿음이 있는가 스스로 봐야 돼요. 남 볼 것도 없어요. 내가 과연 진실한 믿음, 나는 믿습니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나님이 인정해주는 믿음이 있는가, 그 믿음이 있는가 스스로 확증하시길 바랍니다. 또 내가 정말 첫사랑을 정말 잃어버리진 않았는가, 첫사랑, 첫 은혜를 잃어버리지 않고 일을 하고 있는 건 아닌가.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서 기관에서 봉사, 충성, 헌신합니다. 그런데 첫사랑은 잃어버리고 하는 사람이 많아요. 은혜가 식었다 이거요. 그래, 요한계시록 2장에도 보면 1절에 에베소 교회에다가 말합니다. 에베소 교인들아, 너희가 열심은 있다는 거예요. 얼마나 열심히 있는지 이단도 보고 가르치고 힘쓰고 봉사 충성 다 하는데 단 하나 잃어버렸다. 뭐냐? 첫사랑을 잃어버렸다는 거예요. 처음에 받았을 때, 은혜 받았을 때 얼마나 하나님의 감사해서 내가 봉사하고 감사해서 충성하고 감사해서 헌신했는데 지금은 형식적에서 그냥 봉사, 충성, 헌신을 하는데 과연 정말 감사해서 은혜에 감사해서 내가 하는가? 너희가 첫사랑을 버렸도다. 그 첫사랑을 회복하라. 첫사랑을 찾지 못하면 촛대를 옮겨버리겠다 그랬어요. 우리가 열심히 하되 첫사랑을 내가 잃어버리는가, 우리 자신을 돌이켜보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또 너희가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말라. 우리가 주일 지키니까 침륜에 안 빠진 것 같아요. 아니요, 금요일 날 나왔는데 왜 안 나왔으면 그건 뒤로 물러가고 있잖아요. 수요 예배 나왔던 사람이 안 나오면 그 사람이 뒤로 물러간 신앙이에요. 내가 봉사 충성했는데 안 하고 주일 나오면 그 사람은 붙어있는 것 같아도 뒤로 물러간 신앙이에요. 뒤로 물러가 침륜에 빠지지 말라. 우리는 정말 내 자신을 돌이켜봐서 침륜에 빠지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뒤로 물러가지 마시고 쟁기를 잡고 뒤돌아보는 자는 하나님의 나라가 유업을 받지 못한다 그랬어요. 우린 쟁기를 잡고 푯대를 향하여 가는 것이지 뒤돌아보지 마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온전한 그 좋은 열매, 선한 열매 맺으시길 바랍니다. 전 가끔가다 후배들, 목사들을 이제 그 페이스북 이런 데서 나오는 걸 가끔가다 봐요. 나는 쓰지 않고 보기만 이렇게 하는데 참 어떨 때는 안타까워요. 이제 교회 개척해서 한 3년 5년 한 친구들이 한참 후배들이죠. 근데도 그 글씨 보면 비판들이 그렇게 많아. 엊그저께도 봤더니 3.1 운동 하면서 그때 100년 전에는 기독교인들이 우리 리더가 거의 전부 다 이제 3.1 운동을 이끌었고 독립선언문을 작성했을 때 그때 기독교인들이 반은 기독교 지도자였는데 지금의 지도자들은 어떻게 되냐, 지금의 목사는 어떠냐, 지금의 교회는 어떠냐. 예, 맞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남 보지 말고 네가 그러면 하나님 미랄이 되면 되지 않겠냐, 네 교회가 애쓰고 애쓰면 되지 않겠냐. 그런 교회가 점점점 많아지면 우리 교회가 살아날 텐데 다 비판만 해요. 이제 저는 그래서 야, 그걸 보면서 깨달은 게, 그래, 우리 교회 서락도 정말 초대교회에 돌아가고 우리 교회 서락도 정말 진실하게 하나님 닮아가고 주의 말씀으로 좀 사는 교회로 정말 변화된다면 얼마나 좋겠는가. 오직 주님의 그 신령한 열매, 좋은 열매 맺힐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 남의 볼 필요 없어요. 누구 보라고요? 나. 우리 성도도 남 볼 필요 없어요. 나 보시길 바랍니다. 아, 저 집사님 왜 그래? 저 권사님 왜 그래? 아니, 나만 변하면 돼. 내가 변하고 한 사람 한 사람 변하면 다 변하게 돼 있어요. 저 사람도 안 변하고 저 사람도 다 안 변하니까 한국 교회가 그렇다고 얘기하죠. 예, 맞습니다. 안 되는 건 마찬가지. 그러나 내가 이 젊은 청년들이요, 내가 지금 이 3년 5년 돼 니들이 좀 열심히 하면 살아날 거 아니냐 이거요. 남 비판할 건 아니라 내가 변하면은 교회가 변하고, 우리 성도들이 남 볼까 내가 변하면 우리 교회가 변하고 교회 교권이 변하는 거예요. 다 정말 세상이 변할 수가 있는 겁니다. 우린 남의 눈에 있는 들보, 티끌 보는 게 아니라 내 눈에 있는 먼저 들보를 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리고 성공한 사람은 가만히 보니까 자신을 돌아볼 뿐 아니라 남이 지적해주는 말을 잘 귀 기울이는 사람이에요. 남을 지적하지 않고 자기를 보며 또 남이 지적하는 소리는 잘 들어야 돼요. 비판하는 소리는요 잘 듣고 아멘 아멘 한다면 그 사람은 성공할 사람입니다. 근데 반대로 그러잖아요. 남은 비판은 잘하고 비판하는 소리는 아주 듣기 싫어하거든요. 지적하는 건 다 싫어하거든요. 지적하는 거 아주 저도 그래요. 우리 집사람이요, 이거 하라 이거 하라 지적하면 괜히 아주 신트래니까 의자에 앉아있으면 비키라고 닦는다고, 저쪽에 앉으면 저거 닦는다고 쫓아다니면서 또 닦아요. 얼마나 지적이 하면 듣기 좋아하는 사람 누가 있습니까? 그런데 그 지적을 받을 때 그게 내가 바로 서라고 이 성경은 말하는 거예요. 너희가 비판을 받을 때 그 말을 잘 귀 기울이면 네가 바로 설 수 있다는 거예요. 자, 히브리서 한번 12장 보세요. 히브리서 12장 11절부터 봅니다.
히브리서 12장 11절. 자, 시작.
무릇 징계가 당시에는 즐거워 보이지 않고 슬퍼 보이나 후에 그로 말미암아 연단받은 자들은 의와 평강의 열매를 맺느니라. 그러므로 피곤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일으켜 세우고 너희 발을 위하여 곧은 길을 만들어 저는 다리로 하여금 어그러지지 않고 고침을 받게 하라. 아멘.
아멘. 징계는 당시에는 받을 그 지적받을 때는 즐거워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게 굽어진 다리를 곱게 하고 바로 서게 하려고, 의가 평강의 열매가 맺히게 하려고 정말 징계가 있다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받을 때는, 지적받을 때는 다 싫죠. 그러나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은 성공할 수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서로가 남 지적하기보다도 지적을 받는 자 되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다 우리 교회 성공할 수 있어요. 또 우리가 지적을 받고 비판받을 때 그걸 받아들이는 건 왜 그러냐? 우리가 이 세상에 심판받을 때 우리 세상에서 심판을 면하게 하려고 하나님이 하신 거라는 거예요. 자, 또 고린도전서 11장 31절부터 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31절. 자, 시작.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정죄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예, 우리가 지금 판단받는 것은 우리가 판단받을 일을 했기 때문에 하는 것이니, 이는 세상에 심판받고 정죄받을 때 거기서 너희 빨리 깨우치고 돌아와서 정말 세상 심판받을 때 심판받지 않게 하려고 하는 것이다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가 내가 성공할 수 있는 그런 남의 판단 정죄하기보다도 내 들보를 보고 허점을 보고 남이 나를 지적해 주시고 정말 그 객관적으로 이렇게 지적하는 것을 받아만 준다면 우리 모두가 성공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 가만히 보면 우리 전도사들이나 우리 집사님들 보면 아주 훌륭한 사람들이 있어요. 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정말 재능도 있고 능력도 있고 열심도 있어요. 아, 이런 사람 이런 거 다듬어주면 참 잘 되겠다. 그런데 그것을 받아들이는 사람이 있고요, 그를 얘기를 하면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예전에 뭐 끝까지 그냥 자기 고집 피는 사람이 있더니까. 그래서 몇 번 얘기하다가 야, 더 얘기하면 싸움 나겠다. 우리 성경에도 그래요. 세 번 얘기했다가 안 되면 돌아서라는 거예요. 괜히 귀 멀쩡히 가는 개 귀를 잡아가지고 물리지 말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받아들일 사람한테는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몇 번 얘기하면 야, 참 좋을 사람이 그냥 무너지는 사람이 있어. 그냥 그 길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자기가 생각한 대로 자기 육신대로 가면 좋은 열매가 맺을 수가 없어요. 성경에도 보면 마가복음 11장에 그 예수께서 예루살렘에 올라갈 때 시장하신지라 제자들과 함께 이제 가다가 저기 무화과나무 보니까 잎사가 무성합니다. 야, 저기가 무슨 열매가 있겠다 해서 가서 보니까 잎사귀만 무성하고 열매가 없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는 사람들이 내게서 열매를 먹지 못하리라니까 뿌리부터 말라 죽었더라 그랬어요. 그 무화과 나무는 어떤 나무예요? 길가에 있는 나무라는 거예요. 다듬어졌다면 그 비료도 주고 가지치고 다듬었으면 열매가 저렁저렁 맺을 텐데 길가에 그냥 심어진 나무, 그걸 탁슈라고 그럽니다. 탁슈, 다듬어지지 않고 누가 그걸 훈련시키지 않은 나무를 탁슈라고 그래요. 우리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잘 다듬어지면 큰 인물 될 텐데 다듬어지길 왜 자기가 자기를 비판하지 않고 남이 비판하는 소리는 전혀 듣기를 싫어하는 사람이 있어요. 다듬어지지 않아요. 우리가 좋은 열매가 맺을 수 있도록 정말 말씀이 거울이 되시길 바랍니다. 그 말씀이 거울이 되어 우리가 자꾸만 주님 닮아가고 주님의 모습을 정말 쫓아간다면 좋은 열매가 맺어질 겁니다. 우린 주님이 정말 하나님은 농부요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다. 하나님이 원하는 것은, 농부가 원하는 것은 많은 열매라고 그랬습니다. 우리 많은 열매를 맺히되 정말 그 가시나무에서 열리는 그런 못된 열매가 아니라 좋은 나무에서 열리는 좋은 열매 맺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 안에서 정말 첫 붙임 받았으니 예수의 향기, 예수의 그 냄새, 예수의 열매가 맺혀서 주님 앞에서 잘했다 칭찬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